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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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중간에 아무데나 내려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뭐 어디든 상관없으니까.
<laughs> 진짜 약간 기분 좋을 때.
링주야 일단 그대로 멈춰봐. 그대로 멈춰봐.
아, <laughs>
그대로 멈춰. 거기 앉아있어. 옷 다 벗고. 일단 자동 파밍 꺼.
저는
일단 내가 왕이니까. 맞잖아? 그리고 내가 파밍할 때 옆에 따라다녀.
아, 맞지, 맞지. 승문이 맞지.
애완동물처럼. 앉아서 따라다녀. 앉아서. 어디 눈높이 맞추나 금방지게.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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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따라와. <laughs> 이거 보통. 가만있어. 바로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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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대가리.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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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 왜? 내가 왕인데 왜? 뭐 불만 있나? <laughs> 어디 금방지게 미션 편하게 하려고 아주.
잘해, 잘해.
<laughs> 여기 카고팔이다. 절대 먹지 마 카고팔.
<laughs>
<laughs>
아, 다행이다. 난 저거 안 걸려서.
여기 서 있어. 여기 서 있어. 정확하게.
오! 악당을 찾았어!
저 서 있으라고요?
어. 딸기 우유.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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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딸기 우유 맞았어?
어떻게, 같이.
<laughs>
<laughs> 아니, 저기요, 지금 채팅창, 저기 우리 회장님 채팅 후원하신 것 좀 한 번만 봐주세요, 왕님.
근데 어떻게 살았냐?
아, 저 안 켜놔가지고요. 다음에 볼게요.
앙 선생님 후회하실 텐데요. 회장님 두 눈 뜨고 보고 있다고 하시는데요.
아,
저 언제까지 앉아서 걸어 다녀야 되나요? <laughs> 계속 이렇게 걸어야 되나요?
앉아서 따라오세요. 네. <laughs> 네네네.
아니, 계속 이렇게 걸어야 되냐고.
네, 알겠으니까. 네, 알겠으니까 앉아서 따라오세요.
<laughs> 아니, 너는 거기서 왜 가만히 있냐고. 나 이렇게 가는 거, 나 이렇게 가는데 지금 너 왜 아무것도 안 해? 나 홀딱벗고 지금 하고 있다고.
와,
아, 나 진짜. 아, 이게 뭐야.
와,
아이비님 만원 감사합니다. 아, 이게 돈으로도 위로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나 직관 중.
아, 이게 돈으로도 위로가 안 될 것 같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따라다녀? 가만히 있어. 안 되겠다.
야, 이거 진짜, 너 이거 여기서 올리지 마라.
이 대가리?
내가 먼저 올린다.
대가리?
진짜.
대가리? 대가리?
너 진짜 이거 개 박제시킬 거야, 씨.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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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따라와, 애완동물.
아, 이번에 2,500원 감사합니다. 회장님, 내
빨리 와, 애완동물 빨리 와.
완전 직관 중.
아, 그리고 <laughs> 내가 지금부터 버디라고 말하면 냉 이렇게 대답해. 냉. 알겠지? 버디야?
네, 냉.
<laughs> 따라와봐, 버디야 일로와.
냉. <laughs>
<laughs> 이거 뭐야?
오케이, 잘했어. 먹어.
맹, 맹. 아니, 약간 내일 생각 안 하는 것 같아.
<laughs> 오늘만 산다는 마인드야.
네, 이거 총은 못 먹나요, 왕님?
오늘만 산다는 마인드. 뭐 말해?
총소리 나는데. <laughs> 저는 계속 근데 앉아서 언제까지 걸어가야 돼?
버디야,
맹?
빨리 와. 앉아서 빨리 와.
맹? 아니, 이거 앉아서 언제까지 가야 돼? 아니, 이거
버디야, 가서 주먹으로 때려. 버디 주먹으로 때려. 버디야, 주먹으로 때려. 진짜 잡지 마.
앉아서 해야 되냐고요.
<laughs> 진짜 잡지 마봐.
아니, 앉아서 해야 돼요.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때려. 먹어. 먹어.
어, 잡았다.
먹어.
비둘기야 먹자.
잘했어. 아이고, 버디 귀엽네. 버디 귀여워.
저는 2,000원 감사합니다. 일단 내일 봅시다. 저도 갈게요, 일단. 저도 거기 계정 2개나 있거든요. 아니, 나 언제까지 앉아서 걸어야 되냐고.
앉아서 와, 앉아서 와, 앉아서 와, 앉아서 와. 버디, 버디, 버디 멈춰. 버디 멈춰.
멈추시래요.
멈춰. 고장났어. 고장났어. 버디 고장났어.
멈추시래요. 멈추시라는데요.
버디 멈추라고.
고장 났나니까.
버디 멈추라고. 정신 안 차리네 이거 버디 이거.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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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더 버디 따라와. 버디 대답.
냉.
따라와.
간다.
사장님,
아, 나 일단 오늘만 살겠다는 마인드거든.
아, 잠시만요. 신났어.
일로와 일로와.
왕님, 여기 쏘고도요. 선생님, 저 쏘고도요.
도망가자. 따라와. 도망가.
누가 저.
우리는 안 싸울 거야. 우리는 안 싸울 거야. 난 이걸 좀 더 오래 즐기고 싶어. 따라와.
같이.
나 어떡하지?
<laughs> 진짜 뺄 수 있어?
빼기 힘들 것 같은데 나.
맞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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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지고 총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 뭐, 진짜.
어, 보이나 이게? 돌 뒤에 있었는데?
이거 근데 무조건 내일 될 거야.
그치?
치킨 안 먹어도 되는데. 치킨 먹어야 되나? 빨리.
한 판만 한 풀이 하시죠. 라고 써있네요.
이거 아마 내가 만족할 때까지일 거야. 근데 너무 너무 재밌었다.
<laughs>
<laughs>
할머니 한 번.
4번아,
네?
너 뭐 필요한 거 있어?
아니요.
없어?
승문이 형 이것 좀 찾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괜찮아.
그래, 얘기 좀 해봐.
배낭이 없어요.
일로 와.
그럼 진작 얘기해 진짜 아주 그냥. 얘기해. 일로 와. 일가방. 4번 친구 있잖아.
네?
내가 질문 하나 하고 싶은데 유튜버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
네.
솔직하게.
저요? 펍지 파트너 다 좋아하는데.
<laughs>
됐다. 이미 끝났다. 이미 끝났다.
펍지 파트너 우리나라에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한 사람을 빼면 누굴 제일 좋아해?
아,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진짜요? 성민님이랑 세드님이요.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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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뚝배기하고 다 벗어줬는데 지금 1억이 있어?
<laughs>
성민님하고 뭐 세드님?
뭐야? <laughs> 괜찮아, 형이 열심히 할게.
다시 한번 질문할게.
<laughs> 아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지금 마음에 스크래치가 났는데 여기서 상처 한 번 더 난다? 이러면 오늘 계속 길이 남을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지금 우리 승문띠는 마상이지만 우리 4번 친구는요 마갈이에요. 어떤 느낌이에요?
<laughs> 마상과 마갈려.
아, 우리 저기 그럼 2번 저기 우리 2번 분한테 이제 한번 해볼게.
사람 있어요? 사람 있어요?
우리 오케이 사람 이런 거 그냥 바로 죽여버려야 되거든요.
아,
아주 그냥 지금 기분이 예.
완전요, 마뚫루 케이스요.
우리 2번님은요
네.
네네.
저기 평소에 이렇게 이제 어때요? 좋아하는 유튜버는 어느 분이시죠?
아, 저 진짜 솔직히 승부님밖에 안 봐요.
네네네.
노잼.
역시 역시 사람이 됐다 됐어 진짜. 요즘 중학생들 인성 괜찮거든요.
이번아, 뭐 필요해? 뭐 필요해? 뭐 필요해? 뭐 필요하니?
아, 저 필요한 거 없어요.
뭐 필요한 거 말만 해, 알겠지?
<laughs> 네네.
지금 바로 로얄 패스 있잖아요. 그거 뭐야 그거 쪼르기 누르세요.
어떻게 로얄 패스 선물해줘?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
쪼르기 바로 눌러라. 무슨 말인지 알겠지? <laughs>
네네.
봤죠 4번님? 이런 거예요. 네?
음, <laughs>
아니야, 4번아, 형 열심히 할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clears throat>
장난이야 장난. 4번 친구 장난이야 진짜.
네.
장난이라고 생각했니?
앙승문띠.
어, 뭐야.
아, 와, 다 박았는데. 아, 네네.
택 맞죠?
저기요.
아, 핵 오반데.
이게 이거 저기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옆에도 있다.
아,
와.
하, 핵쟁이 새끼들. 아, 참. 개 때려주고 싶네 진짜.
신고.